신현태입니다. moho 카페에서 CG 아티스트를 위한 드론 세미나를 하기 위해서 경기도 화성으로 1박 2일로 갔습니다. 세미나 때마다 생각나는 것이지만 세미나를 위해서 전국 각각 다른 곳에서 사시는 분들이 한자리에 모인다는 것이 너무 멋있고 저 또한 열심히 공부할 때 생각을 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회원분 두 분이 오시기 전에 첫 번째 촬영을 하였습니다. 모든 회원분들과 다 만나서 두 번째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드론을 날린다는 것은 내가 보지 못한 고도에서 내가 컨트롤을 하면서 본다는 것이 매우 설레는 순간입니다. 간단하게 찍은 후에 개운한 하루를 위해서 부대찌개를 점심으로 먹고 드론 촬영 전에 필요한 설명과 필기 공부를 위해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한적한 카페를 왔는데 시원한 음료 한 잔도 매우 중요하겠죠? 필기가 매우 지루할 수 있지만 안전과 법을 준수해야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드론을 찍으러 다음 장소로 가야 하지만 moho의 정모나 세미나 때마다 빼먹을 수 없는 바베큐 파티를 위해서 장을 봅니다. 바베큐는 뭐니뭐니 해도 삼겹살이죠. 이 세미나는 도대체 먹으러 온 건지 배우러 온 건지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준욱 회원님 뭐 하시나요? 회원님 중에 한 분이 고기를 먹을 땐 버섯을 빼먹을 수 없다고 하셔서 구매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드론 촬영을 위해 든든하게 먹어야 하기에 준욱 회원님께서 무거운 짐을 열심히 들어주셨습니다. 여기는 복층 구조의 자연 친화적인 숙소입니다. 드론은 100m만 멀리 있어도 안 보이기에 처음 날리시는 분들은 불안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을 날리기 전에 드론의 기본적인 원리를 설명드렸습니다. 설명을 안 드리면 저 또한 이 드론을 영영 못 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지금 영상을 다시 보니 두 분 다 열심히 수강하셨네요. 꼼꼼히 기초부터 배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드론 소리가 매우 크고 휴대폰과 연결을 해서 드론 카메라가 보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저기 카메라 방에 카메라.
이제 우리가 배웠던 것을 가지고 회원님들이 실전에 도전합니다. 고양이가 예쁘네요. 야옹. 방향은 내가 보는 방향과 같게 맞춘 상태에서 시작하고 차분하게 날려서 올려봅니다.
처음 띄울 땐 마치 썸 타듯이 설레임이 느껴집니다. 아, 설레보고 싶다. 네, 화면에서 보이는 부분과 같습니다. 이제 희종 회원님도 시작합니다. 긴장하며 서로 배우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녁이 되어가고 이 둘은 모기에 물리지 않기 위해 열심히 춤을 춥니다. 이제 저녁 시간입니다. 열심히 시즈닝을 뿌리고 야채와 버섯이 싫다고 했는데 회원님이 꼭 사야 한다고 해서 샀습니다. 결론적으로 거의 제가 다 먹은 것 같네요. 준욱 셰프님이 자르지 않고 그대로 구워야 맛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보기로 합니다. 맛은 똑같았습니다. 양파와 나머지 부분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드론, 고기 타임입니다. 고기가 구워지는 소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마치 귀에서 용이 벚꽃 사이로 날아와 꽃가루를 살며시 흘리며 저에게 속삭이듯 흐흐 허허. 다음날 아침, 이제 본격적인 촬영 장소로 가기 위해서 움직였는데요. 준욱 회원님이 이렇게 운전해야 잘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결과는 같았습니다. 물이 빠져 있었지만 흐리지도 않아서 바다 근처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힐링되고 좋았네요. 희정 회원님부터 사이트를 촬영 중이십니다. 다음 촬영 장소로 이동하기 전에 잠시 휴식 타임에 갈매기들을 보았으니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새우깡을 줍니다. 준욱 회원님은 새우깡을 이렇게 던져줘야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새로운 촬영 장소에서 준욱님이 드론을 띄우고 촬영하셨습니다. 촬영을 마친 후 간단히 점심을 먹고 세미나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다음 세미나에서 신청하시는 분들과 함께 또 재밌게 하길 기대해 봅니다.